라방입니다. 저는 한사랑교회 김윤희 목사입니다. 어제는 설교 미리 듣기라고 <laughs> 하는 라방을 한번 켜봤는데요. 네, 조회수도 없고 들어오신 분도 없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좀 넋두리가 훨씬 더 많았던 것 같아서 좀 해볼까라는 생각으로 제목을 좀 바꿔봤어요. 저는 개척한 지 16년이 되었고요. 여기는 대구입니다. 저는 청주 사람이에요. 돈 250만 원 갖고 여기로 이사를 왔죠. 이사 오고 나서 한 것은 신학 공부였어요. 40이 넘어서 신학 공부를 시작을 해서 근데 지금 네, 아직도 젊습니다. 네, 많은 공부를 하여 <laughs> 여기까지 오게 되었어요. 살다 보니까 이런저런 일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여기에 이사 오게 된 이유는 남편의 직장 때문이기도 하였지만 가정적으로 문제가 많았어요. 남편과의 문제가 아니라 친정과의 문제가 좀 있어서 떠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러한 일이 있어서 그렇습니다. 그때 떠나올 때는 야곱이 그 집을 떠나는 것처럼 아비가 있었던 집을 떠나는 것처럼 그런 심정으로 떠나왔어요. 대구에는 저에게 연고가 하나도 없었거든요. 근데 연고가 없는데 여기를 오게 되었어요. 오게 되어서 이제 먹고 사는 게 힘들었죠. 네, 아이는 4명이고 남편 직장이라고 해봤자 네, 월급도 많이 나오지도 않고 저는 사실 농협에 한 13년 정도 있었기 때문에 뭐 좀 그렇습니다. <laughs> 근데 가정적으로 문제가 좀 있어서 좀 안 좋은 죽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어서 어떠한 그런 일들이 조금 있었어요. 나중에 우리 교회 오시면 저에 대해서 잘 알게 될 겁니다. 지금 살다 보니 쉽지 않은 일들이 많이 있죠. 특별히 목회하는데 쉽지가 않아요. 뭐 제목이 목회 넋두리니까 쉽지 않죠. 목회자들이 많이 들으실지 일반 성도들이 많이 들으실지 한 명도 안 들을지 알 수가 없어요. 지금 카메라를 뭐 킨 거는 뭐 휴대폰을 킨 건데 책 위에 뭐 위에 뭐 위에 한 4층을 쌓아서 네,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주일이죠. 주일이라서 저희 교회는 잘 듣고 잘 먹자 주의예요. 그래서 어제 이제 저희 교회 집사님이 전하고 전 있죠. 다 부치시고 나물 다 부쳐서 그리고 이제 탕국이라고 하죠. 예, 묵국을 끓여서 오셨어요. 그래 오셔서 이제 오늘 그것을 먹게 되었죠. 아주 잘 먹었어요. 저희는 이제 교회가 이렇게 잘 먹습니다. 그런데 하고 나서의 뒤가 좀 힘들어요. 한 10명 정도는 아닌데, 네, 그 정도 먹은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설거지거리가 아주 많았어요. 근데 원래는 우리 집사님이 대체적으로 설거지를 하고 가시는데 좀 일이 있어서 오늘 나오지를 못하셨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설거지를 하게 되죠. 여러분, 주일날 올 때 목사가 뭘 입고 오겠습니까? <laughs> 잘 입고 오겠죠. 지금 보시면 그냥 잠바 하나 걸쳤어요. 아, 정 집사님. 네, 우리 정다행 집사님. 오늘 뒷이야기 하는 거예요. <laughs> 집사님, 저 힘들었어요. 가시고 난 다음에 <laughs> 설거지를 하는데, 네, 옷을 갈아입고, 네, 그렇게 하게 되죠. 이제 설거지를 하게 되면, 뭐, 그릇 씻는 것도 <laughs> 이뻐요? <laughs> 집사님하고 나하고 한 20살 차이 나지 않아요? 20살 더 날 텐데. <laughs> 노인네한테. <laughs> 자, 그랬는데, 이제 우리는 이제 수저, 젓가락, 뭐 집게, 뭐 이런 스텐으로 된 것들은 다 삶습니다. 삶아야 되죠, 당연히. 그러니까 삶는 것까지 다 하고, 싱크대 다 닦고, 바닥에 있는 거 다 닦고, 닦고, 닦고 하면은, 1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 1시간을 그렇게 보내고 있어요. 예, 목회의 넋두리는 바로 그거예요. 저는 우리 교회 16년 되었고 지금 여기 들어와 있는 집사님은 한 4년 정도 되신 것 같아요. 성도가 한 명도 없었어요. 몇 년 동안이면 10년 동안 <laughs> 한 명도 없는 그 교회를 지키느라 네, 늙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문지기라고 생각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.
배우기는 많이 배웠는데 뭐 배운 것이 어디 뭐 목회에 뭐 못 배웠다고 해서 목회를 못하는 것도 아니고 잘 배웠다고 많이 배웠다고 해서 목회를 잘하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목회자로 세워줬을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에 따라서 하는 것 같아요. 제게 저희가 감사하는 건 이렇게 성도들을 보내주셔서 그 성도들로 인하여 같이 웃고 울고 이렇게 나누는 이것들이 매우 좋습니다. 우리 저기 계시는 우리 정 집사님, 네, 잘생기셨어요. 키도 크시고, 네, 마음도 여리고 잘 울어요. <laughs> 네, 저희 교회는 그렇게 숫자가 많지는 않지만 매우 가족적인 분위기입니다. 예, 기왕 라방 킨 거 교회 자랑도 조금 하고 있습니다. 너무 이제 가족 같은 이제 분위기이기 때문에 뭐 많이 웃고 떠들고, 네, 그렇게 했습니다. 네, 한사랑 교회에서 많은 기적을 보았고 믿음이 더욱더욱 성장하게 됐어요. 예, 맞아요. 우리 집사님이 갈수록 더 잘생겨졌거든요. 우리 교회 오신 분들이 다 그래요. 조금 한 1년 정도 되시면 얼굴에서 빛이 납니다. 막 얼굴에서 반질반질해요. 그래서 나이를 한 5살 이하는 이하 정도 보이는 것 같아요. 어려 보여요. 네, 우리 교회 특징입니다. 오늘 라방을 킨 이유는 어제 설교 미리 듣기라는 것을 한번 해봤는데 별로 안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서두에도 지울 수도 있다라고 얘기한 것처럼 지웠어요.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넋두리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차라리 내 얘기를 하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제가 개척한 지 16년 됐다고 했잖아요. 근데 주위에 개척한 교회들이 꽤 많죠. 쉽지 않습니다. 많이 어려워요. 특히 재정적으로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재정적으로 어렵다 보니까 한 3년 버티는 게 쉽지 않고요. 5년 가게 되면은 아주 잘 버틴 거죠. 7년까지 가야지만 어느 정도 이제 자기가 목회자로서 이제 세움을 받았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럼 그 전까지 뭐가 올까요? 딜레마에 빠집니다. 내가 목회자가 맞는가? 신학 공부한 게 맞는가? 하나님이 하라고 한 게 아닌데 내 혼자 한 거 아닌가? 뭐 등등등등. 뭐 자기가 생각할 수 있는 아주 부정적인 생각들만 잔뜩 가져서 하고 있어요. 저도 그 과정을 지나왔죠. 저는 문을 닫고 싶었어요, 항상. 그리고 어느 교회에 청빙돼서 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 기도도 한번 해봤어요. 그런데 되어지지도 않고 기도가 끝나고 나면 뭐 다시 아무 일이 없었던 것처럼 그 자리에 있게 되었죠. 우리 뭐 집사님이 아마 많이 들어서 귀에 인이 박히겠습니다. <laughs> <laughs> 예, 그랬던 저예요. 그런데 주위에 있는 이제 개척한 이제 3년에서 5년 사이에 있는 교회의 목사님들은 많이 힘들어요. 특별히 여자가 하는 이 교회는 많이 많이 힘들어요. 왜냐? 남자 목사님이 하는 교회는 사모님이 일단 다 하시잖아요. 뭐 밥도 좀 하시고, 뭐 전도도 좀 하시고 등등등등 아주 도움이 많이 되잖아요. 뭐 일명 여자 목사님의 남편을 사부라고 부르는데, 아우, 저는 그 단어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냥 집사면 집사, 장로면 장소, 장로, 네, 성도면 성도, 그냥 이렇게 부르는 게 좋지, 사부는 무슨 사부예요. 사모님은 괜찮은 것 같은데 사부는 영 안 어울려요. 이렇게 남편들의 직함이 부를 때 아주 굉장히 어렵죠. 저도 이제 아는 우리 여목사님의 남편을 아저씨라고 <laughs> 그래요. 아저씨는 어때요? <laughs> 그럼 아니면 집사님은 어때요? 뭐 이렇게 <laughs> 물어봅니다. 근데 여자 목사 교회는 혼자 다 해야 돼요. 화초 혼자 다 키워야 돼요. 청소 혼자 다 해야 돼요. 그리고 뭐죠? 뭐 주보 같은 것도 뭐 다 해야 되고, 일당백입니다. 일당백. 그렇지 않고서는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 얼마나 지치겠어요. 늙어요, 늙어. 그리고 뭐 병이 잘 생겨요. 왜냐? 힘을 많이 써서 그래요. 저도 이쪽으로 옮길 때 힘을 많이 써서 이석증도 오고 허리도 아프고, 지금은 오른쪽 어깨가 매우 아파요. 근데 병까지는 아닌데 제가 요새 이제 타자를 좀 많이 치다 보니까 좀 그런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자, 10분밖에 안 됐는데 참 말하는 게 쉽지 않네요. 다른 사람이 말하면 막 한 시간씩 이야기해도 무슨 얘기인지 모르지만 막 하게 되었는데, 지금 우리 집사님이랑 얘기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집사님 아까 음식 좀 싸갔으면 좋았을 것을. 좀 많았는데. 그래서 냉동실에 일단 넣어놨어요. 냉동실에 넣어놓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찌개 끓여 먹자고 <laughs> 그러려고 일단 <laughs> 넣어놓게 되었어요. 네, 오늘 우리 성도들은 이제 외부에서 한 분 오셔서 한 14명 정도 오게 되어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. 뭐 예배 드릴 때 우리 장로님이 찬양을 아주 잘하시죠. 여러분들 기회가 되면 오늘 예배 영상을 보시면 맨 앞에 얼굴은 안 나옵니다만 목소리만 나와요. 우리 장로님이 하는 그런 찬양입니다. 매우 은혜스러워요. 그래서 그 은혜로 인하여 이제 있는 것 같아요. 우리 장로님이 나이가 70이 넘으셨어요. 그런데 우리에게 나오신 지는 뭐 한 3년, 4년 정도 되셨는데, 장로님이 오셨을 때에 제가 가장 힘들었을 때예요. 그때는 교회도 어려운 데다가 제가 멘탈이 막 흩어지는 그런 때였어요. 그래서 왜 이러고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매번 하고 있었을 때였어요. 때였는데 알지 못하는 어떤 분이 오셨는데 뭐 장로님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일단은 예배를 드렸는데 그 장로님이 그렇게 찬양을 잘하는지를 몰랐어요. 저희 교회 헌금송은 나 맡은 본분이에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찬양이죠. 내가 맡은 본분에 충실해야 되는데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네, 그 찬양을 좋아해요. 근데 어느 날 그 장로님이 같이 그 찬양을 부르는데 제가 막 정말로 눈물이 막 쏟아졌어요. 그리고 위로를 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. 괜찮다고, 잘하고 있다고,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. 장로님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부르신 건 아니겠지만 그 찬양에 나오는 그 가사들이 살아서 움직이는 것처럼 저에게 막 오게 되었어요. 그래서 그 찬양을 들으면서 많이 울었어요. 많이 울고 예배 시간에 울은 거죠. <laughs> 목사가 주책이 <laughs> 없어가지고 주책스럽죠. <laughs> 그래서 저는 잘 울어요. <laughs> 우리 교인들은 잘 아시지만 많이 울어요. 네. 그래서 좀 울게 되었죠. 그 이후에 장로님 보고 부탁을 했어요. 너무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렸어요. 제가 가장 힘들었을 때 이렇게 찬양으로 위로를 받았다 이렇게 했죠. <laughs> 울보 목사님, 네 맞아요. 많이 울어요. 기도할 때도, 혼자 기도할 때도 많이 울어요. <laughs> 찬양 그거 뭐, 예, 찬양 기도회를 할 때도 혼자 반주기 갖고 하는데 혼자도 잘 울죠. 눈물이 많이 나는 건 그만큼 제가 살아온 날들이 쉽지 않았기 때문에 어쩔 때는 억울한 것 같기도 하고, 어쩔 때는 무지 감사하고, 어쩔 때는 뭐 원망스럽기도 하고, 다른 사람들은 잘 나가는데 나는 왜 그렇지? 라고 하는 생각들이 많아요. 누구는 그러죠. 믿음이 없어. 뭐 믿음 가지고 해. 막 이러지만 사람이잖아요. 사람인데 사람은 믿음이 사실 들락날락 거려요. 믿음이 매번 충만하면 <laughs> 우리 집사님 저도 속으로 많이 꾹 참으며 울컥했어요. <laughs> 예, 제가 울면 다른 사람들도 많이 울긴 하더라고요.
예. 어쨌든 조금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믿음이 들락날락거리기 때문에 믿음의 정체가 되는 때가 오면 멘탈이 나가고 그게 더 심하면 신앙을 잃어버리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. 다행히 이제 목사는 직업이다 보니까 멘탈이 나가면서도 말씀을 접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말씀 속에서 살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은혜를 받게 되죠. 어느 날은 맹탕으로 있을 때도 많아요. 가끔은 어떤 설교를 해야 되지? 라고 생각을 막 하다가 하나님 저에게 감동 좀 주세요 라고 할 때 하나도 없을 때도 있어요. 그럴 때 매우 힘들죠. 예, 그렇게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목회 넋두리라고 하지만 뭐 제가 지나가는 일들, 뭐 어느 목사님이랑 만나서 있었던 일들, 또 갖가지 뭐 목회에 관련한 일상적인 이야기 등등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근데 번개입니다. 번개. <laughs> 시간을 맞춰서 하는 게 아니고 갑자기 하게 될 때가 있어요. 어제는 집에서 입는 홈웨어를 입고 했어요. <laughs> 지금은 그냥 뭐 여름 잠바 하나 걸치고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그냥 말하고 싶어서 하는 것 뿐이에요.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. 네. 오늘 주일인데 잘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요. 내일은 추석이죠. 명절이니까 오고 가는 길 조심하시고, 우리 집사님 특히 네, 마음이 외롭고 슬퍼도 왜 그 캔디 노래 있잖아요. 나는 아닌 한인가요? 달려라 한인가요? 그 노래인가 봐요. 나는 안 울어 막 이런 거. 아, 네. 잘 견디시는 여러분이 다 되셨으면 좋겠어요. 예, 한 명은 아마 우리 집사님인 것 같아요. 나중에 누가 들을라나 모르겠지만, 네. 일단 돌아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